자, 한도초가 222렙 대녀, 아니, 조녀, 소지금 100만원, 신용등급 100, 전장금액 15억 8천만원 있으시네요. 와, 진짜 미쳤네. 지전 400장 들고 다니는데? <laughs> 아, 본캐 4태황에다가 주작 깃 끼고 계시고요. 지전 401장이 지금, 예, 인벤토리에 지전 401장이 있네요. 와.
때가 되었습니다.
자, 반고 추경부. 자, 237짜리 광목천왕, 사아마 주작깃, 광목부, 고천극, 태반쌍, 풀 외변, 인형까지 끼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207렙 아이라바타, 풀테다가 상하, 대흑천 가락지 쌍, 176짜리 야차, 해악에다가 기태 끼고 있고요.
모든 짐은 내가 맡지. 모든 준비.
208렙 기린, 해갑투, 해갑투에다가 기태. 아니, 좀, 아니, 기태도 아니고 좀 껴주지. <laughs> 태왕 요대, 태왕 신발 이런 건 좀 껴주지. 그 다음에 209렙 신수 청룡, 얘도 반고셋에다가 기태이고요.
당신의 안전을
200렙짜리 각성 혼돈, 풀태에다가 고급 혼돈에다가 반고 210 강내공 반고, 풀백은 안 하셨네요.
책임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23짜리 개화차 노풀백, 221짜리 불랑기포 노풀백, 개지진 노풀백, 거북차 노풀백 이렇게 돼있네요. 그 다음에 중급 정령, 중급 물정, 중급 바정 이렇게 둘 이렇게 있거든요. 와, 일단 이렇게 있는데, 예. 주몽초선을 바로 만들어버리고 싶다고요? 파르파티 149렙, 발섞어 204렙, 개봉비 196, 계획차 196, 맹호 202, 미실 204, 유방 205, 페르난도 207, 혼간지 147, 각도라 123, 가크라 245, 김유신 213렙인데 당나귀 188렙. 바로 그냥 만들고 싶다. 보태 좀 덜 받고 그냥 어차피 보태 별로 안 중요하니까. 보태 아몰랑이요? 아, 그래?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지. 주몽, 초선. 초선은 거유크지고, 주몽이, 김유신, 각도라, 불랑기포? 개화차 이렇게 하던가? 주몽이? 맞나? 그냥 바로 그럼 만들고 싶다. 아, 만들어도 돼. 만들어도 돼. 뭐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만들어도 괜찮아요. 그러면은, 주몽 초선 바로 제작하고, 그 다음에는 진로 상담을 신청하신 이유가 뭡니까? 템을 몇 껴야 되냐고? 아, 애들 템 몇 껴야 되냐고?
틀은 생기는 거야.
그냥 다 풀공명 껴주시면 돼요. 200레벨에 풀템 꼈다가 215레벨 풀공명 껴주시면 되거든요.
당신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
뭐 별거 없어. 그냥 그렇게 키우면 돼. 주태인가 그거 끼라던데, 아, 주태가 또 변화마? 사실 200렙 풀태, 210 태갑투 변화마, 215 풀공명 이렇게 끼시고, 225렙 되면은 주태갑투 변화마를 낄 수가 있는데, 주태갑투가 이제 200. 근데 솔직히 말해서 주택합투 변화마를 꼭 껴야 되는 건 아니거든? 주택합투 변화마가 이제 뭐냐면은 약간 부의 상징 이런 거야. 주택합투 변화마 이거는 부의 상징인데 사실 딱히 이렇게 효율이 좋고 그렇지는 않음. 그냥 좀 많이 비싸요. 가격도 많이 비싸고, 주작 서버시면은 아마 주택합투 변화마가 20억에다가 주택합투가 17억 정도 하나? 그러면은 한 37억 이 정도가 들 건데 좀 효율이 많이 떨어져요. 자, 주작 서버 주택합투 얼마인지 볼까요? 주작 서버 주택합투 파는 사람이 20억에 파네요. 사는 사람은 한 19억이나 19.5 정도에 사겠죠? 주택합투 19.8, 최신에 최근 파는 것 중에서 제일 싼 게 19.8이고 보통 한 20억 정도에 파네요. 변화마 25억이야? 사는 사람이 25억이네? 이런 미친. 와, 여기는 지전 가치가 진짜 어떻게 된 거냐? 26에 사는 사람도 있네? 와우. 예, 변화마가 이 정도고, 그러면 최소 20억에다가 26억에 사면 46억이야. 증장 만들었을 때 템이 풀바투가 맞죠? 예, 풀바투요. 주택합투 변화마는 이제 뭐 야차명왕이나 이런 야차명왕 정도나 끼면 좋은 아이템이고, 야차명왕이 내가 명왕, 전설 장수 뭐 이 정도한테만 껴주는 게 좋아요. 야차명왕이나 뭐 주몽, 초선 정도나 끼면 좋은 아이템이고, 사실 메인 탱커인 야차명왕, 본캐 정도, 초선 뭐 본캐 정도 껴주는 거고, 야차명왕이랑 본캐 정도만 끼면 되고, 나머지 애들은 뭐 그냥 풀공명 정도만 끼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증장 군다리는 풀바투의 바반쌍, 풀바투의 바반쌍 정도. 군다리는 여유가 되면 그 정도 맞춰주면 되고, 증장은 일단 풀바투의 바반쌍이 맞고요. 군다리 같은 경우는 수라갑투, 변바투, 바반쌍 이 정도 플러스 풀외변 에다가 무신증장 얘도 풀외변 이 정도인데, 지금 지전이 약간 좀 아직까지 좀 있으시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맞춰주면은 400억을 다 쓰지는 않을 거야. 풀바투가 뭐 10, 100억, 바반쌍이 100억이기 때문에 증장에 200억. 아니지, 무신이 있구나. 아니지. 무신 광목이 있으니까 무신 광목이랑 지금 들고 있는 사마 주작깃을 나중에 파시면 되니까, 맞추는 것 자체는 돈이 문제가 없겠네요. 지금 400억에다가 무신 광목 있고 사마 주작깃까지 다 있으시니까. 아마갑은 근데 거불이구나 지금. 광목템도 팔아야 되니까 이만큼까지는 제 생각에 충분히 맞추시고도 돈이 남으실 것 같아요. 형님 이거 맞추시면은 증장 맞추시면 또 저한테 오셔야 돼요 이거. 내가 이 증장 맞추는 거 꼭 내 눈으로 봐야겠어.
그래서 주태갑도 변화만은 나중에 뭐 야차 명왕 정도만 껴주시면 되고, 애들 레벨업 하셔가지고 이런 애들 그냥 풀공명, 야차 명왕도 일단은 풀공명. 나중에 돈 남으면은 정도 세팅해주시고, 그리고 군다리는 만렙으로 찍어야 되니까 애들 레벨업 팍팍, 애들 레벨업 팍팍 하고, 군다리랑 합칠 때는 군다리는 가능하면 풀보텟, 그러니까 250 가콘돈이랑 250 산미호 구매해서 하시고, 증장도 풀보텟. 얼마나 걸릴지? <laughs> 너무 그렇게 광목이 있기 때문에. 지금 광목으로 뭐 잡고 계세요? 이 광목 하나로 배관기는 힘들 것 같고, 무면기? 무면기 잡고 계시나? 무명기 잡아요? 그렇긴 해. 지금 배관기 잡을 스펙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아쉽지만 무면기나, 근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애들 레벨이 낮기 때문에 야차명이나 이런 애들 렙도 낮기 때문에 거국이? 아, 악몽의 틈에 있는 거국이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악몽의 틈 2층에 있는 거국이라는 몬스터가 있는데, 근데 여기는 문제가 뭐냐면은 들어가시려면은 2층을 가려면 1층 퀘스트를 깨야 함. 근데 거국이가 무면기보다 더 높은 몬스터라서 무면귀가 1시간에 뭐 한 약 7억에서 8억 정도 경험치를 깔 수 있을 건데, 거국이는 10억에서 12억 정도는 깔 수 있을 거예요. 이분 허영 어딨냐고요? 어? 그렇네? 거국이가 애들 레벨 너무 낮으면 안 돼. 왜냐면 저항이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강내공이 걸리는 몬스터라서 난이도가 막 그렇게 미친듯이 어렵지는 않을 건데 패시브 레벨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됩니다. 패시브, 그러니까 주몽이 되겠죠? 패시브 레벨이 낮으면 사냥이 힘들다는 거, 그거 아셔야 됩니다. 강뇌공에 뇌전주가 걸리지만 패시브 레벨이 낮으면 사냥이 힘들다. 최소 주몽 레벨 200은 되셔야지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광목천왕이 지금 아이템이 하마 주작기시기 때문에 마저가 270이에요. 270이라서 거국이가 제가 알기로는 마법 스킬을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팡팡 터지고 그러진 않을 거야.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범님 중간 점검 여기서 일단 한번 해봤고요. 자, 우리 아프리카 형님들은 즐겨찾기, 유튜브 형님들은 구독, 트위치는 팔로우 부탁드립니다.